일찍이 운명의 불꽃이 전했어. 월식 때 태어난 예언자가 그 누구도 보지 못한 미래에 닿아 일곱 언덕의 미래를 연결하리라. 그때부터 유노의 인생은 정해진 거야. 예언에 따르면 난 두 눈으로 인과를 찾아 헤매고 보게 된 것은 반드시 일어난다고 해. 혼돈 속에서 난 정해진 운명을 전했어. 하지만 난 보고 만 거야. 닥쳐오는 재앙, 밀려오는 흑조, 사라지는 문명을. 그건 일곱 언덕의 몰락이자 우리에게 정해진 결말이었지. 이게 진실이라면 어떻게 전해야 할까? 더 먼 미래를 볼수록 죽음의 점막은 가까이 다가오고 더 많은 걸 볼수록 받아들이기 힘든 결말을 가리킬 뿐. 이 잔혹한 미래에 무슨 가치가 있는 거지? 지금 뭘 그리는 거야?
일곱 언덕을 구하는 예언자의 전설.
나는 그런 결말은 본 적 없는데.
그게 뭐? 본 것만 그리라는 법은 없잖아. 어떤 걸 그릴지는 스스로 결정하는 거야. 자, 한번 해봐.
우습군. 운명의 수라도 따라야 하는 예언자가 감히 거역할 마음을 품다니. 아니, 난 한 번도 따른 적 없어. 나는 내 의지로 선택해왔다고! 달빛이 어둠을 비춰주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내가 운명의 방향을 이끌어주겠어! 일찍이 운명의 불꽃이 전했어. 천지 예언자가 일곱 언덕의 미래를 정하리라. 그날부터 내 운명은 내 선택으로 정해진 거야.
트레일러에서 보여주는 유노에 대한 상징성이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점지된 예언자 유노의 존재가 처음에는 정해진 운명을 유노가 본 다음에 사람들에게 그걸 전달하는 전달자였다면 후반부 마지막 유노의 행동을 보면 정해진 운명을 그대로 사람들에게 전달해주는 전달자가 아니라 기존에 우리가 봐왔던 영웅의 왕처럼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또 다른 영웅처럼 묘사가 되는 부분이 예언자 유노에 대한 이미지를 정반대로 바꿔버린 게 꽤나 흥미로웠어요. 초반부에 나오는 멘트를 보면은 월식 때 태어난 예언자가 그 누구도 보지 못한 미래에 닿아 일곱 언덕의 미래를 연결하리라. 이 예언이 나왔을 때 일곱 언덕 사람들의 반응은 예언자 유노가 자신이 본 미래로 우리를 이끌 것이다. 심지어 그녀의 예언은 반드시 일어날 정도로 절대적이었으니까요. 그렇게 유노는 자신이 본 미래들을 사람들에게 전파했지만 이윽고 그녀가 본 미래는 일곱 언덕의 멸망이었죠. 이 장면에서 저는 그리스 로마 신화에 나오는 카산드라 공주가 떠올랐거든요. 카산드라 공주 또한 아폴론에게서 받은 뛰어난 예지력이 있어서 트로이의 멸망을 예언했지만 그 누구도 그녀의 예언을 믿지 않는 저주가 있었기 때문에 결국 트로이는 멸망하잖아요. 마찬가지로 유노 또한 자신조차 믿기 어려운 일곱 언덕의 멸망과 이를 사람들에게 전달했을 때 사람들 사이에서 퍼질 불신과 혼란, 이런 것들이 우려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하지만 여기서 극중 분위기가 바뀌죠. 어릴 적 자신으로 보이는 꼬마애로부터 들은 이야기, 일곱 언덕을 구하는 예언자의 전설. 유노는 보지 못했지만 본 것만 그리라는 법은 없다. 꼬마애가 건넨 것은 분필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예언자로서 운명에 순응하고 다가오는 운명을 그대로 맞이하는 것이 아닌 그 누구도 보지 못한 미래로 일곱 언덕의 미래를 연결하는 선지자가 되라는 것이었죠. 이후에 유노가 석판에 예언을 새기는 것과 동시에 적극적으로 전투에 임하게 되는데, 기존의 멸망을 보았을 때는 멸망 앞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유노의 모습과는 정반대로 다가오는 운명을 향해 끊임없이 저항하는 유노의 의지를 표현한 것이라 봐도 되겠죠. 이후 신앙과 함께 싸우다가 나오는 유노의 멘트가 이번 트레일러의 유노의 의지의 변화를 직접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죠.
운명에 순응하고 따라야 하는 예언자가 감히 거역할 마음을 품다니.
아니, 난 한 번도 따른 적 없어. 나는 내 의지로 선택해왔다고! 달빛이 어둠을 비춰주지 않는다면, 그렇다면 내가 운명의 방향을 이끌어주겠어! 일찍이 운명의 불꽃이 전했어. 천지 예언자가 일곱 언덕의 미래를 정하리라. 그날부터 내 운명은 내 선택으로 정해진 거야.
마지막에는 이렇게 유노가 처음에 나왔던 예언을 되짚으면서 자신만의 답을 내놓는데, 이 부분이 단순한 예언자로서 운명을 전달해주는 인물로 그치는 게 아니라 예언자지만 자신만의 운명을 개척하는 또 하나의 영웅처럼 표현한 것이 예언자가 가지고 있는 운명에 순응하고 수동적인 이미지를 제대로 격파한 것 같아가지고 메인 스토리에서 이렇게 예언자 유노라는 캐릭터를 어떻게 소화시킬지 꽤나 기대를 가지게 만드는 캐릭터 트레일러였습니다.
In that labyrinth of overgrowth, the paths are lined now with withered blooms. Lose my way in the frosted moon, left astray.